자, 이번에 푀슬인데요. 이 두카토 베이스로 해서 이번에는 보시면 엄청난 하이 루프를 높이가 장난 아니에요. 여기는 이제 주거지 형태, 거주 형태가 대부분 단독주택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이 루프를 달더라도 충분히 이제 주차 보관이 용이한 그런 구성들인데, 하이 루프를 달아서 내부에서의 거주성을 굉장히 높이 높이 살렸어요. 물론 위쪽에도 이제 그 베드를 두어서 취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했고요. 요거는 이제 벙커가 앞쪽으로 좀 이렇게 딱 나와서 조금은 좀 더 세련된 모델이긴 한데, 이렇게 하이 루프를 올린 게 있고요. 요건 약간 벙커 베드 타입으로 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올려져 있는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맨 저쪽에는 그냥 일반적인 그 하이 루프죠. 그 저기 프론트 윈도우에서, 윈도우 라인에서 쭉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감아 올린 그런 하이 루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모델들이 지금 현재 내부는 대동소이한데요. 컨코드 컴팩 모델인데 지금 57,000유로 정도 하고 있고요. 내부는 한번 쑥 한 번만 찍어주세요. 내부는 이렇게 시트, 2열 시트, 그럼 뒤쪽에 화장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단순한 구성인데, 취침 공간은 이제 이쪽 하이 루프니까 이쪽에 저렇게 베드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지금 내리시는데, 저기 한번 쭉 보시면은 이제 저렇게 내리면은 앞쪽 그 벙커 쪽까지 취침 공간으로 사용했습니다. 같은 그런 이제 베이스예요. 루프 형태만 달라지는 거죠. 이건 바리오 545 모델인데 61,000유로 좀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죠. 여기는 이제 조금 클래식한 분위기긴 한데 위에 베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은 트윈 바리오예요. 트윈 바리오인데 63,000불 좀 되어 있어요. 구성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소재만 조금 다를 뿐이죠.